CBS 뉴스는 CBS 홈페이지 cbs.co.kr이나 노컷뉴스 홈페이지 노컷뉴스.co.kr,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과 팟캐스트를 통해 다시 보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부산 소식입니다. 설연휴 부산에서 발생한 조모 살해 사건은 20대 남매가 사전에 계획한 범행이라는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20대 여성을 추가로 구속 송치한 후 가스라이팅 의심 정황 등에 대해 추가 조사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김혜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설 연휴인 지난 9일 밤 20대 남성으로부터 할머니가 넘어져 다쳤다는 신고가 119에 접수됐습니다. 하지만 소방이 출동했을 당시 할머니는 이미 숨진 상태였습니다. 이후 할머니의 몸 곳곳에서 상처가 발견되고 집안에서 다툰 흔적도 드러나면서 경찰은 20대 손자 A씨를 체포했습니다. 경찰은 경기도에 살며 평소 왕래가 없었던 A씨가 왜 갑자기 할머니 댁을 찾았는지 등을 추궁한 끝에 할머니를 때려 숨지게 했다는 자백을 받아냈습니다. 범행 이유에 대해서는 잔소리 때문에 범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경찰은 보강 수사 과정에서 친누나인 20대 B씨가 범행에 공모한 정황을 포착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이들 남매는 범행 전 전화를 주고받으며 범행 계획을 의논하고 범행 당일에도 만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B씨가 지적장애가 있는 A씨를 가스라이팅해 범행을 공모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경찰은 사건을 검찰에 송치한 후 구체적인 범행 동기에 대한 수사를 이어갈 방침입니다. CBS 뉴스 김혜민입니다.
총선을 41일 앞두고 여야가 선거구 획정안에 합의했습니다. 부산은 선거구 획정위원회 제시한 대로 전체 의석은 18석을 유지하고 일부 선거구는 조정하게 됐습니다. 박진홍 기자입니다.
오늘 여야가 합의한 선거구 획정안을 보면 우선 부산 남구갑과 을선거구는 예상대로 남구로 합쳐집니다. 남구갑 국민의힘 박수영 의원과 남구을 더불어민주당 박재호 의원은 합구에 대비해 오래전부터 상대 지역구에서 표밭을 일궈왔습니다. 총선 주자 간의 셈법이 복잡해진 건 북구와 강서구입니다. 단독 선거구가 된 강서구는 신도시 개발로 청년층 인구가 급증하면서 상대적으로 민주당 지지세가 강합니다. 민주당은 변성완 전 부산시장 권한대행이 출마할 예정이지만 국민의힘은 현역 김도읍 의원이 강서구와 북구을 가운데 한 곳을 선택해야 합니다. 만약 김 의원이 자신의 고향인 강서구를 택한다면 여야 모두 북구을에 새로운 인물을 투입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민주당은 정병희 전 북구청장이, 국민의힘은 부산진갑에 공천을 신청했다가 고배를 마신 박성훈 전 해양수산부 차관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북구갑은 현역인 민주당 전재수 의원과 국민의힘이 전략공천한 서병수 의원이 맞붙을 예정입니다.
전 의원이 이번 선거구 획정으로 자신의 지지 기반인 만덕일동을 북구을에 빼앗긴 게 변수입니다. 이에 대해 전 의원은 정치적이고 불합리한 결론이지만 마땅히 받아들이고 북구 주민들과 함께 다시 승리하겠다는 입장을 냈습니다. CBS 뉴스 박진홍입니다.
부산에서 가장 인구가 적은 중구가 동구와 서구, 영도구 등 원도심 지자체와 행정 경계를 허물고 각종 사업을 공동 추진하기 위한 토대 마련에 나섰습니다. 중구의회는 오늘 열린 본회의에 이런 내용을 담은 중구 원도심 기초생활권 협력체계 구축과 활성화에 관한 조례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의회는 지난해 중구의 합계 출산율이 0.31명까지 떨어져 전국 최저를 기록하는 등 지역 소멸 위기가 심각한 만큼 원도심 지자체와 생활권을 연계해 공동 대응한다는 계획입니다. 부산시는 오늘 오후 시청 국제의전실에서 주택도시보증공사와 구덕운동장 복합개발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지난해 12월 구덕운동장 복합개발 사업 대상지가 국토교통부의 도시재생 혁신지구 후보지로 선정됨에 따라 본격적인 사업 추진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시는 올해 상반기 구덕운동장 일대가 도시재생 혁신지구로 최종 지정되면 관련 절차를 진행해 오는 2025년 착공한다는 계획입니다. 부산시는 전담 매니저가 병원 이용을 돕는 병원 안심 동행 서비스를 시행합니다. 1인 가구를 대상으로 시행하는 이 서비스는 동행 매니저가 병원 이동과 접수, 약국 이용에서 귀가까지 병원 이용 전 과정을 도와주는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서비스 이용 요금은 1시간에 15,000원이며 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은 시에서 요금을 지원합니다. 부산시는 오늘 오전 부산환경공단에서 제13차 부산미래혁신회의를 열고 자원 재활용을 바탕으로 하는 순환경제 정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시는 오는 2030년부터 폐기물 직매립 금지가 시행됨에 따라 매립 최소화와 함께 쓰레기를 처분의 개념에서 자원의 개념으로 전환하기 위해 이 정책을 마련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정책은 폐자원의 에너지 회수와 음식물류 폐기물의 전량 자원화, 재활용 자원 산업화 육성 등으로 구성했으며 시는 이를 통해 10개사 이상 기업 유치와 1000여 명의 신규 일자리가 창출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부산 남부경찰서는 수십조에 달하는 유산을 찾기 위한 은행 전산 처리 비용을 빌려달라고 속여 억대 사기 행각을 벌인 혐의로 60대 여성 A씨 등 2명을 송치했습니다. 이들은 2018년부터 3년 동안 40대 여성 B씨를 이런 수법으로 속여 200여 차례에 걸쳐 6억 9천만 원의 상당의 금액을 가로챈 혐의를 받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이들은 자신이 60조 원이 넘는 유산을 물려받았지만 은행에 묶여 있다며 이를 풀기 위한 비용을 빌려주면 큰 돈을 갚겠다고 B씨를 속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부산지법 형사 11단독 정순열 판사는 지역축제에서 동료 구의원에게 욕설하고 폭행한 혐의로 기소된 정명규 동래구의회 의장에게 벌금 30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정 의장은 지난 2022년 10월 동래구에서 열린 동래읍성 역사축제에서 동료 구의원에게 큰 소리로 욕설하며 발을 휘두르듯 뻗어 몸을 밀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부산에는 오늘 10.2mm의 비가 내렸습니다. 이번 비는 앞으로 5에서 10mm의 강우량을 더 보인 뒤 오늘 밤 그치겠습니다. 3일절인 내일은 아침 기온이 0도까지 떨어지고 낮 기온도 6도에 머무르는 등 종일 춥겠습니다. 부산의 현재 기온 5.2도, 습도는 88%입니다. 부산 CBS 저녁 종합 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해 엔지니어 김상길, 기자 박중석, 아나운서 국재일이었습니다.
CBS.